바다낚시 초보 탈출을 위해 오지희 아나운서와의 갯바위 낚시. 그동안 기본적인 상식과 채비법 그리고 투척법 등 갯바위 낚시의 이론과 현장 실습을 마치고 오늘은 감성돔 낚시에 도전을 해봅니다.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rembling whenever you're around.
남해군 양주면 양아리에서 배를 타고 십여 분 거리에 있는 가천마을 밑 갯바위로 나왔습니다.
고기를 잡았을 때 고기를 건지내야 되잖아. 하는 방법이 이래서 촥 힘있게 어 낑구고 어, 뒤에 뒤손을 오케이.
감성돔을 낚은 후 마무리 작업인 뜰채질 하는 방법을 배워봅니다.
아, 잘하네. 야, 바다 낚시는 바람하고는 정말 이 밀접한 관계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오전에는 바람이 좀 불고 오후에는 바람이 안 분대요. 그래서 오전보다는 오늘 오후 물때가 내가 볼 때는 좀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전에는 어, 저번에 대한 그것을 다시 실습을 하면서 또 갯바위에 나와서 혼자 만약에 왔을 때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이 있거든요.
그게 뭐예요?
필수적으로 해야 될 건데 이것을 많은 낚시인들이 그냥 놓치고 그냥 낚시를 해요. 워낙 급하다 보니까 오면 한 번 더 던지고 싶고 막 던지면 바로 고기가 물 것이, 어, 물 것 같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물 것 같고.
에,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을 많은 낚시인들이 빠뜨려 먹는 것 하나가 수심 체크입니다.
아,
수심 체크거든요. 어, 수심 체크는 우리가 올 때 선장님이 뭐 발 앞에 만 칠, 팔 미터 나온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하는데 그것을 꼭 믿으면 안 돼요.
왜요?
내가 낚시를 하는 자리가 여기가 어디 뭐 아스팔트 깔아놓은 것도 아니고 바다라는 것은 이렇게 울퉁불퉁하잖아요.
네. 네.
멀리는 더 또 깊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항상 내가 낚시하는 곳에 수심을 정확하게 알아야 감성돔을 낚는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수심 체크법을 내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오늘 채비는 반유동 일 호치에 일 호 수중지를 달고 밑에는 지금 이 비 봉돌 하나를 물렸거든요.
네.
낚시대 길이가 오 미터 삼십이죠.
네.
오 미터 삼십이니까 어, 요 봉돌에서부터 시작해서 찌 매듭까지를 한 칠 미터를 일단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미터 정도가 되도록 면사 매듭을 이렇게 딱 이렇게 맞춰서 보면은, 자, 내가 가지고 있는 봉돌 중에서 가장 무거운 봉돌, 어, 내가 가져온 것은 지금 삼 비 봉돌이거든요.
네.
삼 비 봉돌 두 개를 한번 물려보도록 할게요. 어, 요 봉돌이 바닥에 닿았을 때 수심이 칠 미터 이내 한 육 미터가 된다면은 이 찌는 뜰 겁니다.
네.
그러고 여기서 칠 미터를 맞춰놨는데 던지는 곳이 한 팔 미터가 나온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쭉 내려가.
쭉 내려가겠죠. 한 일 미터 정도 더 내려가요.
네.
그것을 보면서 이제 찌 그 수심을 맞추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수심을 보려고 봉돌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내가 이제 낚시를 할 곳을, 자, 열두 시 방향부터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찌 매듭이 내려가는 것을 이제 봅니다. 자, 찌 매듭이 지금 한 일 미터 남았다, 그죠?
네.
자, 일 미터 정도 있으면은 찌가 가라앉든지 그대로 있든지 될 겁니다. 자, 찌 매듭이 지금 다 있어요. 닿으니까 찌가 가라앉지요.
아, 네.
찌가 쭉 가라앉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칠 미터 정도 더 이상 될 수도 있다는 거구나.
더 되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빨리 빠르게 다시 이렇게 감아들여서 다시 수심을, 자, 대충 한 이 미터 정도를 더 주세요. 그러면 구 미터 정도 맞춰졌다, 그죠? 자, 구 미터 정도에서 내가 다시 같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던져보는 겁니다. 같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던져서 낚시할 장소죠. 저기서 다시 찌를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은 좌측, 우측, 멀리 앞에 고루고루 이렇게 더듬어 주는 것이 바다를 갖다가 환하게 이렇게 읽을 수가 있잖아요.
네.
한 군데만 던지는 것 같으면 금방 하지.
네, 이번에는 찌가 막 그렇게 빨리 내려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찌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내려간다, 그죠?
네.
물 위에 자물자물 해가 있죠.
네.
찌가 더 이상 안 가라앉고 지금 수면 위에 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그죠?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요 수심이 맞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수심을 가지고 다시 발 앞으로 당겨오는 겁니다. 이렇게.
네.
다행인데도 지금 안 내려가잖아요. 찌가.
네.
떠가 있죠.
네.
그러면 요 앞에는 오 미터 앞에는 내가 던진 한 십 미터 전방에는 수심이 한 구 미터 되는데 앞에는 구 미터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얕아졌다는 거죠.
우측과 좌측 적어도 한 세 군데 정도는 포인트를 그 수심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낚시할 지형을 체크를 한 다음에 정확한 내가 열두 시 방향의 조류를 보면서 깊은 곳에 수심을 줘야 돼요. 그리고 단 여기서 이제 하나 그 신경을 좀 써야 될 것은 조류의 흐름에 따라서 수심을 더 올렸다 내려줬다 해야 돼요. 조류가 흐르니까 각이 이렇게 지잖아요. 각이 지는 각도를 생각하면서 수심을 조금 더 주고 낚시를 한다. 조류가 또 빠르면 빠를수록 이 미터, 삼 미터, 사 미터, 어떤 데는 십 미터 수심에서 이십 미터 수심을 맞춰서도 낚시를 할 때가 있다 하는 것을 참고로 하면 돼요.
네.
미끼를 끼워서 자, 감성돔 한 마리 낚아보도록 합시다.
미끼 안 껴주세요?
미끼를 내가 왜 끼워주는데? 오! 오! 스톱 스톱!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미끌림이 그렇다. 미끌림이가 미끌림이 한 거다.
네.
초보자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미끌림과 원줄이 초리대에 감겨버리는 일들도 경험해봅니다.
자, 초리대 감기잖아.
네.
항상 물에 담가서 물에 담가서 이렇게 하면 풀리잖아. 초리대 끝이 이렇게 당겼을 때는 물속에 담가가지고 이래 이래 흘려보면은 초리대 끝은 다 풀려.
네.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선장님께 전화를 하여 바람이 덜한 곳으로 포인트를 이동하기로 하였습니다.
엄마 깜짝이야. 갑자기 졸아가지고.
졸았어.
많이 피곤하였나 봅니다. 서서 졸다니요.
그 갑자기 이렇게 딱 된 거 있죠?
낚싯대 걷어. 자, 이걸로 잡자. 자, 내가 꽁을 또 한 마리 낚게 해줄 테니까 그거 걷어. 자, 지금부터는 장길조법으로 할 거라요.
네.
지금 이제 반유동 낚시로 그냥 했잖아요. 그죠?
네.
반유동 낚시, 지금 낚시를 해보니까 수온이 굉장히 차거든.
네.
수온이 차면은 입질이 굉장히 약해요. 수온이 자기 적정 수온이 되면은 찌를 쫙쫙 가져가는데 오늘 오전에 바람이 많이 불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 여파로 수온이 많이 낮아졌어요.
네.
낮아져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고부력 반유동 낚시로 그냥 해는 이런 입질을 캐치를 못해.
음,
그래서 어, 지금부터는 장길조법, 어, 이비찌거든요. 찌는 이비찌. 이비찌에 전층 그 이비 수중, 수중지를 달고, 수중지 달고 도래, 도래를 달고는
네.
여기가 지금 앞에가 수심이 그렇게 안 깊어요.
네.
한 오, 육 미터 나오거든. 그래서 지금 찌에서 저 한 이 미터, 이 미터 위에다가 찌 매듭을 하나 해두고, 밑에 목줄의 길이가 지금 한 삼 미터 정도 되니까, 자, 이 비찌의 잔존 부력을 완전 잡아줘야 돼요.
네.
지금 위에는 잔존 부력을 잡아주는 그 이 비 봉돌 하나를 물렸고, 그리고 밑에 비 봉돌을 지금 두 개를 이렇게 분납을 했어요. 분납을 해서 요 봉돌이, 봉돌이 이렇게 바닥에 딱 닿으면은 쭉 내려가면서 바닥에 이렇게 딱 닿이는 순간 더 이상 찌는 내려가지가 않아요.
음.
찌는 내려가지 않고 내 채비가 항상 이렇게 바닥에, 바닥에 이렇게 딱 닿아가 간다고.
음.
그래서 조금 이렇게 가다가 웅덩이가 있다든지 요런 데 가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이 봉돌이 웅덩이에 따라서 쭉 이렇게 내려가.
네.
내려가고 또 입질이 지금 오늘 같이 약잖아요. 약은 경우에는 잔존 부력을 완전히 상실을 시켜놨잖아. 하고 지금 찌가 지금 입이 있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가벼운 저부력찌기 때문에 이물감을 덜 느끼고 고기가 흡입을 해요.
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잠길 조법으로 하는 게 아무래도 입질 받을 확률이 높아요. 자, 찌가 잠겨 들어가는 속도를 잘 유심히 관찰 안 해봐요.
네.
찌가 밑에 봉돌의 무게로 내려갈 때는 자연스럽게 서서히 내려가잖아요.
네.
그죠?
네.
서서히 내려가는데 입질이다, 약은 입질이다 싶을 때는, 입질이 시원할 때는 그냥 막 쫙 들어가요. 하는데 지금 오늘이 입질이 굉장히 약은 편이거든.
아, 그래요?
예, 입질이 약아서 지금은 고부력 반유동 낚시를 하면은 이런 입질을 잡아내지는 못해요.
음.
그래서 이런 작은 입질일 때는 찌가 보면은 물속에 내려가는 속도가 조금 틀려요. 찌가 내려가는 속도가 쓱 내려가다가 순간적으로 조금 빠르게 쏙 들어갈 때, 쏙 들어갈 때 그건 입질이라.
네. 어.
아, 입질이라 생각하고 바로 챔질을 하지 말고 조, 조금 기다리면서 견제 싹 끌어주면은 찌가 그냥 안 딸려오면은 그냥 챔질을 해보면은 입에 물고 있으면서 탁 걸려 올라오는 거야.
기다려줘야 되죠.
자, 조금 더 감아줘요. 가라앉을 때까지 감아놔둬. 자, 살 가라앉기 시작하면 원줄 조금 팽팽하게. 원줄 조금 팽팽하게, 좀 더 팽팽하게. 어, 오케이. 끝! 챔질 왔다 왔다.
어머!
낚시대 쉬어, 낚시대 치우고, 공구고, 공구고, 그렇지. 자, 저 높이. 자, 옳지. 우!
어머! 어떡해!
자, 여, 공구고, 공구고, 그렇지.
어.
어.
어!
들어가만 있어. 그대로 버티고만 있어. 그, 그대로 버티고 있어. 올라와.
그대로 일단 버티고 있어. 가면서 조금만 가면. 좋아, 좋아, 좋아. 응? 자, 떨치까지 한번 떠봐. 낚싯대를 더 들어. 더 쉬어. 힘이 없구나. 해서 가르쳐주는 대로 아침에 가르쳐줬지. 또 낚싯대를 들면서 이제 낚싯대를 들어. 그렇지. 어, 들어갔다.
이거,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도와주.
두 손을 잡고 이거를 가, 가, 가령에 넣어. 낚싯대를. 자, 옳지. 떠봐. 우!
드디어 잡았어요. 저의 첫 번째 감성돔입니다. 저 집에 못 가는 줄 알았어요. <laughs> 너무너무 기쁘고요. 진짜 손맛이 감성돔 입질이 들어오면 툭툭 치고 나간다는데 도대체 무슨 말인가 했는데 감성돔만의 그런 입질이 있었군요.
손을 왜 이렇게 떨고 있어요?
아, 너무너무 신나고요. 지금 온몸에 소름이 돋고 심장이 벌렁벌렁해요.
자, 첫 고기는 방생을 합시다.
네. 아, 왜요?
첫 고기잖아요. 그래, 앞으로 더 큰 고기다. 이거는
근데 이거 저 첫 곡이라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첫 고기니까 방생을 해줘야 그 복을 받지.
그런가? 제가 어복을 받으려면 어쩔 수 없다.
자, 앞에 가서 잘 가라고 인사하고. 아, 네.
안녕.
그렇게 놓아주는 미덕이 어떠한지도 경험해봤습니다.
자, 조금 감아주고, 조금만 감아주고. 그러니까 입질이 안 맞잖아. 놔, 놔 아프잖아. 살 이렇게 부드럽게 당겨줘야 돼. 자, 조금 더, 조금 더. 챔질, 챔질. 확 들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또 왔어요?
어, 왔어. 자, 그렇지. 그대로 들고 있어.
오!
들고 있어. 들고만 힘, 힘 빼, 힘 빼. 어, 어이. 줄을 느슨하게 하면 어떡해. 감으면서 내려야지. 이거를. 자, 이걸 핸들 돌리고. 핸들 돌려. 돌리면서 올리고, 옆으로 간다. 절로, 절로 틀어, 절로. 그렇지. 자, 감고 감으면서 내려오고, 빨리 감고.
오! 어떡해!
자, 감으면서 내려오고, 줄로 느슨하게 하면 안 돼. 그렇지. 다시, 어, 어. 자, 감을 때는 항상 찌가 저 초리대에 부딪히는 거를 잘 봐야 돼.
네. 맞아, 제가 또 한번 부러뜨려 먹었잖아요.
예.
어떡해요, 이제?
떠야지. 어떡하기는.
뜰채!
뚫채. 뚫채. 자. 자.
뜰채질하는 방법도 경험해보는 것이 좋다는 생각이었지만 보는 사람이 더 힘이 듭니다.
자, 뒤에서 밀어있고, 뒤에서.
혼자서도 마무리 작업까지 완벽하게 해냅니다.
제가 지금 또 두 번째 감성돔을 낚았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신나요. 저 입맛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첫 출조에 너무 욕심으로 부리면 안 돼. 예쁘게 방생해.
왜요? 입맛을 봐야 되는데. 자꾸 만나자.
낚시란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걸 가르쳐주고 싶어 오늘은 낚은 고기 모두를 방생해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지가 내려가는 거를 잘, 어, 자, 입질 살 끌어. 지금 금방 입질했다가 놓았어.
네.
입질해가 나왔으니까 지가 내려가는 속도가 쑥 내려가잖아.
그걸 어떻게 알아요?
쓱 내려가는 거가 순간적으로 쭉 들어가, 싹 끌어줘. 부드럽게. 그대로 놔둬. 그대로 놔둬. 원줄 움직임을 잘 봐. 싹 당겨봐. 챔질해봐. 어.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왔어.
<laughs> 또 왔어요!
또 왔다.
오!
자, 낚싯대. 자, 그래 들으라 했잖아. 그렇지.
오! 왔어!
후! 힘을 빼. 일단 들고 낚싯대만 안 뺏기면 되거든.
응.
낚싯대를 딱 씌우면서 꾹꾹 차고 나가는 손맛을 마음껏 즐겨봐. 앞으로 좀 더 나가. 자, 하면서 옆으로 돌아가면 감고 내려오면서 빨리 감아야 돼. 어, 다시 씌우고.
아직은 많이 서툰 모습이지만 시키는 대로 잘 따라주었습니다.
그렇지. 자, 폼도 좋다. 폼 좋는 거 한번 보자. 아, 좋아, 좋아. 자, 폼 좋아. 놔주니까 봐라. 복을 받아서 오잖아. 와, 아까보다 크다, 야.
사십오 센티미터급의 감성돔이 초보꾼에게 잡혔다는 것이 억울한 듯 마지막 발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떡해.
자, 낚싯대 더 들고.
오!
뜰채 바위 안 닿게 해줘요.
네.
뜰채 비싼 거야. 뒤에 거를 밀어. 와, 낚은 거 중에서 최고 크다. <laughs>
네, 사부님이 하라는 대로만 했는데 바로 입질이 들어왔어요. 오! 오. <laughs> 막 자랑하는 것 같죠, 지금?
자랑을 해야지. 이거를 자랑할 만해. 초보자가 감성돔을 세 마리 낚다니 이건 말이 되는 소리가.
와.
<laughs>
잠길 조법이에요.
오케이. 자, 찌가 잠기죠?
네.
장기 들어가면 원줄을 조금 긴장감 있게 조금 어, 절로 절로 절로.
네.
찌가 지금 절로 흐르잖아, 그죠?
네.
좌측에서 우로 흐를 때는 낚싯대는 항상 조류가 흐르는 반대 방향으로. 스톱 스톱. 자, 거기서 조금 감아드려. 원줄 조금 평평하게.
자, 살 당겨, 살 당겨봐. 또, 또, 또 와일드하게 당긴다. 너무 와일드하게 당겨보면은 고기도 짜증내. 부드럽게, 부드럽게 싹 끌어주는 맛이 있어야지. 무슨 또 와일드하게 또 무슨 맛이 이리 푹푹 당겨. 자, 싹 감아드려, 싹 감아드려. 싹. 챔질해봐, 챔질 싹. 어, 자, 저,
오! 또 왔어요!
더, 들어, 드셔. 낚싯대 드셔. 가르쳐주는 대로 좀 해.
네.
그렇지.
오!
여름에서 감고. 그렇지. 너무 무리하게 당기지 마.
네.
그대로 버티고만 있어. 당기면 안 돼.
네.
고기가 당길 때 나도 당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터져요.
터져.
네. 지금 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 저쪽으로 가는데?
감으면서 뛰어가.
답답한 마음일까요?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이 더 힘이 들어 끊임없이 잔소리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잔소리꾼으로 소문이 날 것 같으네요.
더 낚싯대로 더 쉬어봐. 위로 더 쉬어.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더 나와. 빠지면 내가 건져줄 테니까. <laughs> 자, 한 손으로 하고, 옳지, 또.
기회가 안 돼요. 어, 됐다.
자.
사부님!
예?
이게 대체 몇 마리째 저 까먹었어요.
<laughs>
저 이제부터 오하나가 아니라 오 대박이라고 불러주세요.
오, 명인이라고 부를게.
<laughs> 여러분, 제 멘트 이제 지루하시죠? 네 번째라서 그래요.
FTV 명인이다. <laughs>
제가 첫 번째 고기를 놔줄 때 너무 속상했어요. 아깝고.
예.
그런데 정말 그 한 마리를 놔줬더니 사부님 말대로 어복이 저한테 찾아.
I feel the earth move under my feet. I feel the sky tumbling down. I feel my heart start to tumbling whenever you're around.